아, 그 용 같은 게 팔론트레스였어요. 팔론트레스? 선생님? 아, 잠깐! 가지 마요. 안 돼. 진짜 많이 다친 것 같았어. 그지, 야옹아? 의사 아니었어? 어쩌면 스스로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랬으면 좋겠다, 야옹아. 깃털이 진짜 많이 빠져서 아파 보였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떨어진 깃털 주워줍니다. 팔론트레스의 깃털이다. 얼른 나았으면 좋겠어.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분명히 왕을 태우고 어디로 날아갔었는데. 걱정되죠? 일단 옷을 가지러 가볼까요? 여름이 되니까 보트가 위로 올라왔죠? 보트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봅시다. 오, 이거 봐, 야옹아. 보트에 타. 보트 타고 가자. 왼쪽으로 쭉쭉 이동합시다. 오, 이거 재밌다. 유후. 여기 왔던 데죠? 프랜, 여기 우리 왔던 곳이야. 내가 여기서 다리를 고쳐서 네 지갑을 찾았거든. 와, 야옹아, 너 진짜 똑똑하구나. 내 옷들도 얼른 찾았으면 좋겠다. 왼쪽으로 오면 다 있죠? 옷들? 야옹아, 내 알약이 없어. 프랜 왜 이렇게 약에 집착하는 거지? 어쩌면 여긴 약이 없을지도 몰라. 어쩌면 잃어버린 걸지도. 그래, 어쨌거나 나에게 좋은 건 아니었으니까. 언젠가 다시 찾을지도 몰라. 일단 챙겨서 가자. 좋아, 찾았다. 내 소중한 옷들. 너의 하나뿐인 주인에게 오렴. 이라고 하네요. 옷을 입을 수 있나 볼까요? 안 되네. 다시 보트를 타고 이동해봅시다.
나무 아래에 낚싯대가 있네요. 가져가 볼까요? 낚싯대다. 부러진 것 같아. 이거 고쳐서 써야 되는 것 같죠? 어떤 분이 미드나잇이 다른 이야기를 하진 않냐고 질문을 주셨는데 한번 볼까요? 수수께끼에 집중해 프랜. 난 언제나 널 도와줄 수 있어 라고 하죠. 다른 말을 또 하는지 옆에 이동해서 볼게요. 똑같은 얘기 하죠. 아무래도 플레이어가 게임 진행을 하다가 막혔을 때 어떤 걸 해결해야 되는지 계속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제 계절을 가을로 돌려볼까요? 가을로 해서 돌아보도록 할게요. 바구니가 다시 놓여있죠? 바구니는 튼튼한 것 같아. 좋지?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물건을 못 담아갈 테니까. 당연하지. 그럼 못 담아가게 흠집을 좀 내볼까요? 칼로 바구니를 몰래 찢습니다. 야옹아, 나 뭐 좀 할 건데 자연스럽게 행동해. 이렇게 바구니 조작단이 탄생을 했네요. 너무 어색하다 근데 야옹이한테 자연스럽게 행동하라 해놓고 프렌이 너무 수상한데? 이제 모든 레몬을 담아갈 순 없을 거야. 자, 이 상태에서 계절을 돌리면 봄이 되니까 다시 앉아있죠? 이게 어째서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이동을 안 하는지. 그리고 여름이 되면 이렇게 바구니가 찢어진 채로 레몬을 또 담아갑니다. 하나가 흘러내리죠. 실수로 떨어진 레몬이네. 가져가면 되겠다. 레몬을 얻었습니다. 이제 뭘 해볼까요? 낚싯대를 먼저 고쳐볼까요? 시장으로 가야겠죠? 대장장이가 있으니까. 어? 계절을 안 바꿨는데 겨울이 돼 있어요. 가까이 오렴 프랜. 네가 원하는 걸 가지고 있단다. 네가 찾던 걸 가지고 있어. 어머. 엄마? 엄마 맞아요?
내 사랑하는 딸아, 이리 오렴. 널 느껴보자. 엄마, 나 무서워요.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단다. 가까이 와야 해, 프랜. 뽀뽀해주고 싶구나. 하지만 당신은 내 엄마일 수 없어요. 엄마는 죽었어. 이리 가까이 와야 해, 당장. 그렇지 않으면 큰 괴물이 와서 널 잡아갈 거야. 싫어. 우리 엄마 아니야. 날 내버려둬요. 아가야, 커다란 괴물이 널 잡으러 온다. 커다란 괴물이 널 잡으러 올 거야. 얼굴이 무서워졌어요. 그가 널 잡으러 올 거야. 지금 괴물이 문제가 아니고 그쪽이 더 무서워요, 어머님. 엄마, 날 무섭게 만들어요. 엄마, 그만해요. 제발. 워후, 다시 돌아왔네요. 뭘 본 걸까요, 대체? 미드나잇은 계속 똑같은 소리를 하죠? 못 본 걸까요? 앞에 있는 강에는 이렇게 물고기들이 많아요. 물고기가 많다. 서두르고 있는 것 같아. 연어인가? 알을 낳으러 가는 걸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세 번째 리들이 물고기를 얘기하는 것 같네요. 차가운 피, 그리고 물줄기를 뚫고 지나간다고 했죠. 물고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낚싯대를 더 고쳐야겠죠? 대장장이 아저씨한테 낚싯대를 보여줍시다. 아저씨, 이거 봐요. 낚싯대를 하나 찾았는데요. 고장났어요. 고쳐줄 수 있으세요? 어디 보자. 뭔가 빠져있네. 이 낚싯대랑 같이 쓰는 후크 못 봤니? 응? 예전에 병원에서 누군가가 했던 말이랑 똑같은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 누구? 어떤 병원이니? 오스왈드 정신병원이에요. 간호사가 제가 커튼 부러뜨렸을 때 똑같은 말을 했어요. 무슨 소린지 전혀 모르겠구나. 좀 이상한 앤데? 아, 그러네요. 커튼 묶는 후크 못 봤냐고 물어봤었죠? 그 간호사가. 무슨 의미일까요? 왜 똑같은 대사를 하는 거지? A. 후크를 만들어주세요. B. 당신에겐 그렇겠죠? A. 뭐, 그건 됐고, 이 낚싯대에 쓸 후크를 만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그럼 해보자. 동전 하나를 주면 후크 반쪽을 만들어줄 수 있다. 동전 두 개를 주면 온전한 후크를 만들어줄 수 있어. 반쪽은 필요 없어요. 하나가 통째로 필요해요. 그럼 통째로 만들려면 동전 3개가 든단다. 어? 방금 두 개라며, 이 아저씨야. 반쪽짜리에 한 개, 온전한 후크 하면 두 개. 어때?
아저씨 좀 복잡하시네요. 덧셈도 잘못 배우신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만만하세요? 동전들 곧 가져다 드릴게요. 안녕. 이 아저씨 수상한데. 무튼 달팽이 할아버지랑 다시 게임을 해야겠네요. 동전을 얻으려면. 시계 아저씨 없어졌네? 다시 왔구나. 게임 한 번 더 해볼래? 네, 재밌었어요. 자, 여기에서 3개 얻어서 돌아갈게요. 아저씨에게 동전을 드립시다. 여기 동전 3개예요, 아저씨. 좋아, 고맙다. 여기 후크야. 잘 됐으면 좋겠구나. 감사합니다, 아저씨. 동전 3개는 좀 아닌 것 같지만 완벽해요. 안녕. 자, 후크랑 낚싯대 연결해볼까요? 거의 다 됐어. 후크랑 낚싯대를 이을 뭔가가 필요해. 아, 낚싯줄이 없죠? 실을 또 얻어야 되는데 딱 바로 여기 있죠. 좋은 천과 실을 사기에 좋은 날이죠. 뭐든 다 있습니다. 여기에 낚싯대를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낚싯줄로 쓸만한 실이 있을까요? 낚싯줄? 실? 네네, 있지요. 구매하시겠어요? 아, 네. 주세요. 얼마죠? 이거 제법 많은데 괜찮겠어요? 아, 제 말은 적당히요. 저는 딱 낚싯줄로 쓸 만큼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가격을 잊어버렸어요. 있지, 사실은 제가 이걸 이전까지 뭘 팔아본 적이 없거든요. 예? 하지만 그거 알아요? 그냥 가져가도 돼요. 이게 당신을 행복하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잘 된 거죠? 맞죠? 잘 된 거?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근데 이렇게 파시면 조만간 망하세요. 얼른 가격 정해서 뭐든 파시길 바라요. 안녕. 여기 사람들은 다 착하긴 한데 뭔가 하나씩 이상한 사람들 뿐이야. 무튼 후크랑 줄이랑 엮고 됐어. 완벽해. 이때까지 묶은 매듭 중에 최고래요. 또 연결하면 해냈어. 굉장해. 널 Fish Extractor라고 불러주겠어.
이렇게 해서 강에서 낚시를 하면 되겠죠? 예, 금방 잡았네요. 오, 물고기를 잡았어. 근데 좀 미안하네. 자, 일단 첫 번째 riddle 답인 성냥은 가지고 있고, 레몬, 물고기, 또 깃털까지 모두 얻었죠. 이제 돌아가서 이떨스타의 별의 재료들을 놓아봅시다. 아, 잘못 왔네. 이쪽이죠? 위쪽으로. 겨울로 바꿔서 굴로. 여기에다가 이제 1번, 2번, 3번, 4번이죠? 순서대로 1번 성냥, 2번 레몬, 3번 물고기, 4번 깃털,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진 자리에 놓아주면 됩니다. 일단 성냥, 레몬, 물고기, 깃털 됐죠? 오, 빛이 들어왔어요. 승리의 냄새가 난다. 아주 맛있는 승리의 냄새. 축하한다. 감사해요, 마법사님. 준비됐어요. 이제 돌들을 가져와요. 히히, 그래. 불과 함께 시작하자꾸나. 뾰로로로로롱, 뾰로로로로롱. 코트럼은 깨어있다. 코트럼은 살아있다. 이 산의 정상에서 그가 기다리고 있을 게다. 그가 내 사랑스러운 마법사 모자를 가지고 있지. 그걸 가져와. 모자요? 히히, 그래. 돌들은 내 마법 도구에 숨겨져 있어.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기억할 수 없는 거지. 하하. 하지만 이제 기억이 나는구나. 꼭대기로 가서 코트럼을 찾아. 그리고 모자 찾거든 돌아와라. 그 다음 다시 또 뭘 해보자꾸나. 네, 알겠어요. 모자 가져올게요.
마법사님은 또 토끼 연구에 몰입을 하시고요. 지난 댓글에 누가 최현우 마술사 보면 난리 나겠다고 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나네요. 일단은 올라가 봅시다. 모자가 있네요, 진짜.
누가 감히 나를 깨우는 거야? 누구야?
에이, 저는 프랜이에요. 헉, 세상에, 살아있어. 귀찮게 해서 죄송해요. 저는 프랜이에요.
프랜? 그렇군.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에이, 그냥 제 이름이에요. 저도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냥 제 이름이에요.
내 이름은 코트럼이야. 왜 코트럼인지 알고 싶니?
에이, 말해줘요. 그럼요, 말해주세요.
코트럼은 천국에서 태어나다라는 뜻이지. 나는 원래 별이었어. 그리고 난 우주에서 태어났지. 아주 말이 되지?
네. 우와, 별을 직접 만나는 건 처음이에요. 반가워요.
나도 만나서 반가워. 그래서 여긴 왜 왔어?
A. 마법사가 보냈어요. B. 모자가 필요해요. B. 모자가 필요해요. 아저씨 머리 위에 있는 거요.
그건 안 돼. 난 이혼했거든.
네? A. 이혼이요? 이혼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전 그냥 모자가 필요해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줄 수 없다니까. 너에게 모자를 줘버리면 이 땅 전체가 고통받게 될 거야. 집으로 가는 다른 방법을 찾아봐.
왕이 말씀하시길 다른 방법은 없댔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말했잖아. 안 돼. 내 아내가 날 떠나버려서 그녀가 내 머리를 덮어주곤 했지. 내가 모자를 벗어버리면 내 용암이 뿜어져 나와서 모두를 죽일 거야. 너도 포함해서.
아하, 화산이었군요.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아저씨도 참. A. 제가 아내분을 데려올게요. B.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B. 그건 싫어요. 아내분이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내는 자기만의 섬을 시작할 때라고 결정했어. 그래서 나랑 헤어졌어. 이유를 물을 기회도 없었어. 아내가 보고 싶어.
A. 아내분은 어디 계시죠? B. 안 됐네요. A. 그래서 아내분은 이제 혼자 섬을 꾸리셨나요? 어딘지 아세요?
내 생각엔 물 쪽으로 간 것 같아. 그게 아니라면 내가 그녀의 존재를 강하게 느꼈을 거거든.
아, 마그마니까 물 쪽으로 가면 힘이 약해지나 봐요.
하지만 모르겠어. 내 사랑, 내 사랑하는 마누라.
제가 가서 찾을 수 있나 볼게요. 알겠죠? 그럼 모자 주시는 거예요?
오직 아내가 돌아왔을 때만이야. 그게 아니면 어떻게 될지 알겠지?
머리 위에 다른 걸 얹어놓으면 안 되나요? 돌이라거나 다른 걸로 대신.
안 돼! 난 이 모자가 좋아.
아내분이 왜 떠났는지 알 것만 같습니다만. 알겠어요. 다시 올게요. 아유, 물 쪽이라고 했죠? 호수로 가봐야겠네요.